성경은 중요하게 여기는 숫자가 있습니다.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7일째 쉬신 7일, 이스라엘의 12지파 그리고 예수님의 12제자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굿나잇 기도를 시작한 지 12일째 되는 날입니다. 그 10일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우리는 그 거룩한 습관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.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여러분 가운데 말씀하실 것입니다. 이 밤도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이 밤도 주님의 평안을 경험하는 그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주님의 음성에 주목하십시오. 오늘 주님이 말씀하실 것입니다.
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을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. 아멘. 이번 한 주도 뒤돌아보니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살아낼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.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이스라엘 가운데 평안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평안을 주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. 일주일의 시간을 돌아보면 감정적으로 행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함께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. 내일 주님의 날 선포되는 말씀을 기대하게 하소서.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밤도 복되고 평안한 밤이 되게 하소서. 우리의 삶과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 평안을 주시는, 오늘도 내 옆에서 빙그레 웃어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